하나님 아버지, 어릿광대입니다. 아버지 전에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잘 살았습니다. 아무 미련이 없습니다. <laughs> 아버지. <clears throat> 근데 <clears throat> 아버지, 오늘은요, 오늘 아침에 참 예배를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온라인 줌을 이용해서 광대교회라고 명명해 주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광대라는 이름처럼요, 참 광대한 마음을 품어서 큰 사랑과 포용력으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광대라는 이름처럼 사람들을 웃길 수 있는, 기쁨 줄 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고 겸손해질 수 있는 어릿광대 같은 그런 교회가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마음을 품는다면은요, 아버지, 어떠한 영혼이 와도, 찾아와도 그 영혼을 꼭 끌어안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를 포함한 이 광대교회, 더 나아가서 광대 채널에 속해 있는 모든 분들은요, 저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님하고 같은 마음을 품은 귀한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하나님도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광대한 마음과 넓은 마음과 사랑, 포용력, 그리고 광대 삐에로 같은 다른 사람들을 웃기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이런 두 가지 마음을 품고요. 또 광대교회 그 이름 하나만 떠올려도 그 두 가지가 연상이 돼요. 왜냐하면 광대가 창대라는 의미와 아주 큰 의미와 또 <clears throat> 어릿광대, 말 그대로 삐에로 광대 라는 이미지가 딱 연상이 돼요. 광대처럼 광대하게. 그 표현 좋네요. 광대교회 주보에다가 <laughs> 왜 교회마다 하나 한 가지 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광대교회는 광대처럼 광대한 마음으로. 아까 제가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이것도 돌려봐야 되겠는데 아까 분명히 좋은 구절이 있었는데 한번 돌려봐야 되겠네요. 일단 <clears throat> 그러니까 광대처럼 광대하게. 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랬어. 광대처럼 광대하게. 영어로 말하자면은 as a Piero like wide, very wide인가? 아, 영어는 뭐 아직 international church 아닌데 나중에 점점 생각하고 일단 한국어로 광대처럼 광대하게. 간단하네요. 삐에로처럼 크게, 큰 마음, 큰 사랑, 크게, 광대처럼 광대하게. 이 여덟 글자를요. 우리 광대교회 <laughs> 다른 교회는 다 성경 말씀을 <laughs> 멋있는 거룩한 성경 말씀을 구절을 표로 삼는데 우리는 광대가 두 번이나 들어가니까 광대처럼 광대하게 광대교회. 광대교회 표 광대처럼 광대하게. 사람들이 볼 땐 이거 완전 삐에로 <laughs> 서커스단이구만. 이거 교회가 아니고 서커스단이야. 그러겠는데요. 그럼 어떻습니까? 손깍지 봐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우리 교회의 정신이 사상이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나 자신을 광대처럼 낮춰서 다른 사람을 웃겨주고 남들을 재밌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고 또 광대한 마음을 품어서 넓은 포용력과 사랑과 용서로. 아유, 뭐 그렇게 상창가 뭐야 이게. <clears throat> 그렇게 그런 마음을 품고 가자는 거잖아요. 너무 좋은데요. 우리 광대교회 표 광대처럼 광대하게. 좋습니다. 하나님 이제 그렇게 살겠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포용해야 될 사람들이 많습니다. <laughs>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을 많이 포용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가 없습니다. 광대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삐에로가 돼야 됩니다. 맨정신으로 할 수가 없어요. 삐에로가 돼야지 헬렐레 하면서 할 수 있는 거지. 한마디로 제정신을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미쳐 있어야지 할 수 있어요. 그게 목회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리 늑대만 있는 게 아니에요. 표범도 있지, 호랑이도 있지, 사자도 있지, 뺏어먹으려고 달려드는 <laughs> 노약자들이 많습니다. 아, 하나님. 오늘 아침에 우리 <clears throat> 광대교회, 광대처럼 광대하게 우리 광대교회가 첫 번째, 아니 두 번째 예배를 드렸습니다. 온라인 줌으로. 와, 오늘 저까지 다섯 분이 모였는데요. 너무 은혜로웠어요. 왜냐면 그것도 다섯 분이 다 중년 남자야. <laughs> 여자는 하나도 없어. 중년 남성만. 다른 교회는 다 여자들만 있는데 <laughs> 이 광대교회는 <laughs> 다 저기 뭐야 중년에 그것도 듬직한 40대에서부터 50대 60도 계시, 아, 60대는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다음에 40대, 50대. 한참 힘쓰고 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중장년의 남성분들이, 건장하신 분들이 이렇게 5명이 모였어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어요. 대성할 그 나무라는 것을 떡잎부터 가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 또 그분의 대성이라는 분도 이름도 있어요. 또 그분들 중에. <laughs> 또 광대라는 놈도 있고, 제가 광대잖아요. <laughs> 자꾸 광대 광대하니까 얼굴도 둥글넓적해지는 게 광대처럼 생겨가네. 아이, 삐에로 같이. 에휴, 괜찮습니다. 난 광대가 좋아요. 삐에로. 하나님의 삐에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하나님, 특히 그 어릿광대는요, 제가 사전을 찾아봤더니 광대하고 뜻이 완전히 틀리더구만요. 어릿광대는 <clears throat> 광대보다 하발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광대는 그냥 광대인데 어릿광대는 딱 하는 특수한 임무가 있더라고요. 어릿광대는 무대에 왜 올라가냐면은 그 막상 주인공이 나오는 무대 직전에서 분위기를 돋궈주는, 흥을 돋궈주고 무대를 펼치기 전에 이제 준비 작업을 하는, <clears throat> 사람들의 포커스를 한마디로 무대에 집중시키는, 야 여기 봐라 이제 주인공 나온다, 마치 예수님 오신다, 여기 집중해라, 회개하라, 또 세례 요한처럼 딱 어릿광대 하는 게 그거더군요, 일이. 광대는 또 틀려요. 광대는 완전히 하나의 그 메인 캐릭터예요. 서커스의 메인 캐릭터 광대가. 그 광대는 그 서커스가 진행되는 동안 내내 언제든지 무대에 올라서 연기를 펼칠 수 있는 메인 캐릭터입니다. 그러나 어릿광대는 딱 막이 오르게 되고 잠깐 처음에 나와서 분위기만 돋궈놓고 싹 들어가서 이제 무대에 안 나오는 거죠. 주연들이 나오고 광대가 나오고. 그러니까 광대는 하나의 캐릭터지만 어릿광대는 캐릭터가 하기도 좀 뭐한, 한마디로 들놀이? <clears throat> 신랑이 오면 그 하는 사람도 뭐라 그러죠? 신부 들놀이라 그러나? 그런 역할을 하는, 한마디로 그 서커스단 무대에서는 그냥 미미한 가장 하바리, 무대에 오르는 사람들에서는 가장 하바리, 아니면 그 무대 밑에서 막 박수치라고 그런 하바리 같은 일을 할 수도 있어요. 어릿광대가 사람들 이목을 주목시키는, 박수를 유도시키는 들놀이 노릇. 그러니까 어릿광대는 <clears throat> 서커스단에 갓 입문한 사람, 아주 제일 말단 하바리죠. 그래서 제가 하나님 어릿광대라고 자처하는 건요, 저는 광대도 할 자격이 없다. 그냥 남들 박수나 쳐서 예수님께 집중해달라, 하나님께 집중해달라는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들놀이, 그런 제일 말단 하발의 역할밖에 못하는 어릿광대다. 그래서 제가 어릿광대라고 했어요. 근데 그 잘 졌죠, 이름은. 왜냐면 하나님 일을 하려면 내 스스로가 낮아지지 않고선 도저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맨정신 가지고 할 수가 없어. <laughs> 나를 낮추고 또 낮춰야지만 포용력이 생기지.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면 포용력이 안 생겨요. 사랑이, 용서가 그냥 야, 내가 제일 잘났는데 뭐 무릎 꿇어. 그냥 아무도 안 꿇지. <laughs> 아무도 안 꿇어. 그러니까 어릿광대가 돼서 내가 무릎을 꿇어야 돼, 사람들 앞에. 그래야지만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어요. 네. 이것은 하나님의 원리고 도리입니다. 다른 사람들, 이 세상 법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칙과 원리죠. 하나님의 질서라는 거죠. 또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순리. 그래서 오늘 예배가요, 두 번째 예배인데 너무 성인 남성 다섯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너무 좋았어요. 다들 성인 남성들이라 생각이 깊고 속이 깊고 남에 대한 배려심도 많고 분위기가 아주 묵직합니다. 묵직해요. 그러면서도 근엄하고 또 조용하면서도 뭔가 깊은 생각이 있고 대화가 오고 가는 그런 교회 분위기가 열렸어요. 서막부터. 근데 좀 여자분들도 좀 보내주세요. 너무 좀 분위기가 좀 <laughs> 삭막할 수도 있고 무거우니까. <laughs> 예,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예배였는데요. 아주 깊었어요. 예배의 깊이가. 예. 한 구절 이상을 못 나갔습니다. 진도를. 그게 얼마나 깊이가 깊었으면 한 구절 나가는데 30분 넘게 40분이 걸려서 40분. 예, 근데 그래도만 기쁩니다. 기뻐. 예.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모인 사람들이 광대교회에. 그리고 앞으로 이 광대교회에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 교회는 많지만 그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진정한 성령의 인도를 못 받는다고 봅니다. 저는 확실히 보여요, 그게. 담임 목사의 그 은큼한 물욕, <laughs> 성도들의 등을 쳐먹는 그 헌금 11조 강요하는 그 물욕심, 탐심 속에서 어떻게 제대로 양육과 신앙 연단을 훈련받을 수 있겠어요? 오히려 악한 영향을, 악령의 영향을 받는다고 봐요. 하나님의 집이 아니고 마귀의 집이죠. 왜? 하나님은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물질의 미련과 욕심을 갖고 더군다나 하나님의 헌금을 그런 쪽으로 쓰는 사람, 그런 교회는요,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포죠. 제 선포가 아니고. 그래서 지금 그런 교회에 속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결국은 연수가 넘어가면 말하자면 많아질수록 점점 신앙생활이 천국문을 향해 가는 게 아니고 엉뚱한 쪽으로 향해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서요, 이 광대교회가 사명이 생깁니다. 분명한 사명이. 뭐냐면요, 교회는 많지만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참 집은 드물다, 적다, 아니 거의 없다. 그러면 이 광대교회가 목사도 없고 한 이 광대교회가, 장로도 없는 이 광대교회가, 그러나 모든 성도들이 목양자가 되는, 목회자가 되는, 설교자가 되는, 찬양 인도자가 되는, 기도자가 되는, 대표 기도자가 되는, 예배 인도자가 되는, 간증자가 되는, <clears throat> 한마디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누가요? 모든 성도들이요. 목사 장로 말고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가식 없고 꾸밈 없고 진솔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제정하고 만드신 하나님의 법칙과 원리에 딱 맞는 교회. 왜? 하나님이 목사 <clears throat> 설교자 한 사람만 시키지 않으셨잖아요. 너희들 성인 남자들 다 설교 말씀을 전파자, 설교자로 <clears throat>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서라고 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그대로 순종하는 게 광대교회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 광대교회를 이단화 못 시켜요. 이단 프레임을 못 시킵니다. 왜? 증거로 모든 설교, 모든 예배, 제 이런 말씀을 증거로 유튜브에 다 올리고 있어요. 라이브 방송까지 다 업로드. 그 사람들이 이거 보고 검증해서 저 성광대란 저놈이 하는 얘기가 비성경적이네. 응? 저놈이 하는 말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뜻하고 하나님 마음하고 영 딴판이네. 못된 놈이네. 아, 그러면 이단 프레임을 씌울 수 있죠. 그러나 누구도 이때까지 그거 저한테 지적한 사람이 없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많은 영상을 올렸어도 다 성경 말씀, 하나님의 뜻만 전했습니다. 하나님 마음만. 하나도 어긋난 게 전한 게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이단 프레임을 씌우려면요, 그 씌우려는 사람의 주장이 비성경적이고 하나님의 마음하고 어긋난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그런 못된 짓을 누명을 씌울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증거가 다 있습니다. 유튜브에 이렇게 남기는 증거가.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광대교회에 오시는 분들은요, 정말 성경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 예수님의 뜻 그대로, 가르침 그대로 신앙생활을 배워나가시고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신 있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예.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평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고 성경 제대로 이해하려고 노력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 성경 말씀을 삶에 대입하려고 유단히 노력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양육하시고 채찍질과 당근으로 인도하시는 한 사람이 저기 때문에 하신 사람이. 자, 제가 제 잘났다고 떠드는 게 아니고요. 이 광대교회 오시는 분은 이 성광대와 열광대와 함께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 우리 주님 되신 예수님, 성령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에 동참하시게 된다는 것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의심이 간다고요? 그러면 이 영상을 계속 안 오셔도 광대교회 안 오셔도 제가 다 영상 오니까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면 듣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성령의 감동 감화 받아서 변화됩니다. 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 교회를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교회가 잘못된 교회가 단정 짓는 게 아니에요. 제가. 왜냐면 저는 아직 안 가 모르니까 여러분들 교회를. 그러나 제 영상 잘 듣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 성경 말씀 그대로거든요. 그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다만 그 성경 말씀을 쉽게 현실에 딱 적용시켜서 말씀드리는 거죠. 그 성경 말씀, 제 말씀 기준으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교회에 적용, 대입해서 한번 잘 분별해 보세요. 그럼 쉽게 분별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이 속한 교회가 성령의 집인지 악령의 집인지. 교회도 악령의 집이 훨씬 많습니다. 분명히 말씀입니다. 교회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집이 아니고 하나님의 집이 아니고 악령, 즉 귀신, 사탄, 마귀의 집인 교회가 너무 훨씬 더 많습니다. 아니, 대부분의 교회가 그렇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교회의 그 지도자, 목사들이 그런데 그 밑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교인, 성도들이 그 목사들의 말만 듣고 배우고 좋은 영향력만 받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않으면, 이 성경 말씀에 있죠. 저 거짓 종들이 하는, 거짓 지도자들이 하는 말만, 그 좋은 교훈만 듣고 배우고 저들의 행실은 배우지 마라. 왜? 그들이 하는 말은, 주장은 성경 말씀입니다. 교회 생활하면서 여러분들 속한 교회에서 그 성경 말씀만 제대로 깨달아 배우고 그들의 하는 악한 행실을 답습하지 않고 그대로 따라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구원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힘들다. 왜? 가르치는 자의 영향을 받게 되니까 영적으로. 그리고 그 가르치는 자들은 은근히 자기 탐정에 맞춰서 가르칩니다. 결국은 그쪽으로 끌려가게 돼 있어요. 그 사람들 밑에서 배우다 보면. 여러분들 이 제 채널을 잘 보시고, 이 저희 교회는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더군다나 공간, 시간의 제약이 없어요. 왜? 이 교회는요 다 영상으로 올리고 줌으로 예배드리기 때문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일단 공간의 제약을 안 받아요. 헌금의 제약을 안 받습니다. 부담을, 헌금의 부담. 그리고 헌금을 그렇게 쓰잘데기 없는 뭐 교회 목사의 뭐 직업같이 뭐 생계비로 뭐 사례비 있다는 것도 없어요. 한마디로 쓰잘데기 없는 짓을 안 한다는 거죠, 이 교회에서는. 그리고 효율적으로 예배드리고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건요, 시간의 제약도 안 받아요. 공간의 제약뿐만 아니고. 왜? 모든 예배와 말씀 큐티식을 다 유튜브 영상에 올려놓습니다. 제가. 여러분 시간 될 때 그냥 보시면 돼요. 그러면 말씀 배울 수 있고 예배 같이 드리는 건 똑같습니다. 진정을 다해서 보신다면. 막 돌려보지 마시고. <laughs> 만약에 제 품 뜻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예수님의 품 뜻과 성령님의 뜻과 합하고 일치된다면요, 이 광대교회 광대케 해주실 것입니다. 장대케. 그날을 기다리며 그날을 꿈꾸고 소망하며 이 광대 오늘 여러분, 아니 하나님 아버지께 인사 말씀 보고 드립니다. 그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 보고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일은요 아주 깜짝 놀랄 큰 일로, 경천동지할 만한 일로 이 광대 같은 광대교회에요 한번 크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광대 채널도요. <laughs> 그리고 그 유튜브 통해서 수입을 좀 주세요. 제가 처먹으려고 그러냐고 아니요. 그 수입으로 한번 하나님의 일을 추진해 보겠습니다. 예. 어려운 구독자가 있으면 당장 도와주고요. 구독자 우선으로. 그렇잖아요. 가족 먼저 돌봐야지. 가족은 내 편해주고 남부터 도와줍니까? 근데 구독자분들부터 도와주고 여력이 있으면 또 밖으로 손길을 뻗칠 겁니다. 구제의 손길. 그리고 전도, 선교, 예배를 위한 모든 노자 돈을 쓸 겁니다. 친교를 위한 돈으로도 쓸 거고요. 유튜브 크게 대성해서 <laughs> 한번 수입도 많이 주세요. 하늘의 각종 금은보화를. 그래서 하나님 일을 강하게 추진해서 능력 있게 큰 열매를 한번 맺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실 거죠, 하나님? <laughs> 믿습니다. 하나님 말고는 제가 누굴 믿겠습니까? 아버지밖에 없는데. 저는 어머니도 없잖아요. <laughs> 아버지만 있지. 난 성모 마리아 엄마라고 안 믿어요. 다른 놈들을 믿었지만 나는 오직 아버지밖에 없어요. 아버지만 믿어요. 아버지만. <laughs> 하나님 안녕히 주무십시오. 아참, 하나님은 자지도 않으신다 그랬지. 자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계속 우리를 보시고 보호해 주신다 그랬죠. 불철주야로 감사합니다. 전 좀 자야 되겠습니다. <laughs> 육신을 몸에 입고 있어가지고요. 제가 새로운 몸으로 변화되기 전까지는 좀 자야 되겠어요. 아우, 피곤해. 오늘 밤에 꿀잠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보고 드렸습니다. 아멘.